안녕하세요. 송도 미니 전시장의 허민우 매니저입니다. 영상으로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12월 동안에는 너무 정신이 없기도 했고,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 송도 미니 전시장이 리뉴얼을 위해서 지금 임시 팝업 전시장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서 또 영상이 늦어진 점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번에 영상 올리게 된 계기는 다름이 아니라 이제 12월 달에 제가 할인이 거의 막바지에 진짜 엄청 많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1월까지도 지금 좀 혜택이 이어져 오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기회에 한번 전기차 모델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번 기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다름 아니라 12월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남은 재고 한정으로 특별 할인을 많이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1월에 지금 25년식 남은 재고들이 소량이지만 남아있고, 또 이렇게 보시는 이 한정판 모델도 프로모션 조건이 너무 좋아서 긴급하게 비상상황 이렇게 안내를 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옆에 보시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미니의 20주년 기념 모델인 어반 에디션인데요. 에이스맨 어반 에디션 같은 경우는 원래는 no 할인, no 프로모션 조건이었지만 한두 대 정도만 지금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정확한 거는 제가 이제 영상 끝에 한 번 더 안내를 드리겠지만 많은 분들께 기회가 주어지는 거는 아니고 한두 분 정도만 이렇게 빠르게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은 이 한정판 기념 모델을 고객님의 손에 정말 합리적인 금액으로 알아보실 수 있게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알아보시죠. 네, 지금 옆에 보이는 미니 어반 에디션을 제가 좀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고 하면은 저희 영상에도 있듯이 이 특별한 바디 컬러와 루프 색상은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가게 되고 전용 휠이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곳곳에 데칼에 건공감이라든지 미니 20이라는 한글 글자라든지 혹은 각 곳에 포인트적으로 미니의 한국 20주년 기념물 모델로 만든 미니 어반 에디션이 이제 옆에 있는데요. 거기다가 미니 에이스맨에는 없는 옵션인 하만카돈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의 완전한 풀 옵션의 차량입니다. 미니 어반 에디션 같은 경우는 원래는 no 할인, no DC 조건, 프로모션도 적용되지 않는 그런 특별한 에디션 모델인데요. 2026년도 1월 지금 기준으로는 바바리안 모터스에서 소량이지만 이 재고 물량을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확보해 놓은 물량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프로모션이 조금 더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지금 전기차 보조금이 신청이 안 되는 시즌인데요. 전년도와 동일하게 2026년도, 25년도 전기차 보조금을 따라가는 상황인데 아직 신청이 불가능한 상태에서는 지금 이 어반 에디션을 추가적인 보조금을 프로모션으로 적용해드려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어반 에디션을 조금 고려하셨거나 아니면 미니의 전기차를 좀 고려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기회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어반 에디션 말고도 미니쿠퍼 전기차 모델도 특별한 프로모션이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는 만큼 지금 전기차를 고려하시고 계셨던 분들 혹은 미니의 전기차를 조금 괜찮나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께서는 지금 프로모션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제가 한번 권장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직히 12월 달이 제일 이제 연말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할인이 엄청 많이 들어간다, 프로모션 엄청 좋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그 연장선으로 13월이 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전기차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재고 물량 한정에서는 이렇게 추가적인 엄청난 빅 이벤트 같은 게 지금 1월에 한정으로, 소량이지만 한정으로 갖고 있으니 지금 보시고 나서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 기준 한정 이벤트 제가 바로 도와드릴 텐데요. 썬팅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 해드리고 생활 PPF 그리고 일면 코팅까지 싹 전부 해드리는 거를 무료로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신 분들 한정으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영상 빠르게 한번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핵심은 오늘 1월달은 전기차를 사는 게 정말 핵심 포인트다. 그리고 이런 한정판 모델, 쉽게 구할 수 없는 한정판 모델을 정말 저렴하게 그리고 혜택 많이 가져갈 수 있는 달은 이번 1월이 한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한번 연락 주시는 분이 바로 승자인 거 아시겠죠? 지금까지 송도 미니 전시장의 미니홈피 허민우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